박희광 선생님 기념사패 박정용 사무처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.
오늘 참가해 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. 참 일제시대 때 저희 아버님께서 감옥살이를 무려 20여 년 동안 하셨어요. 그래 이러한 금궁 스포츠 대회를 위해서 참 많이 참가해 주시고 활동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내년에도 오셔가지고 이런 스포츠 행사에 좀 빛을 좀 내주시고 좀 여러분들이 참 응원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. 여러분, 이 무더운 날씨에 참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정말 고맙습니다. 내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오늘 모든 행사를 다 주관하고 이렇게 좋은 장소와 좋은 오늘 이벤트를 만들어 주신 우리 협회장님 한 말씀 하십시오.
네, 오늘 다들 최선을 다해서 경기에 임하는 모습 보니까 참 보기 좋았습니다. 내년 제5회 대회는 좀 더 성대하게 그리고 더욱더 재미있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모두 안전하게 집으로 잘 돌아가십시오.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